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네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달음질하여 가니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달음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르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르되
평강하옵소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한때 군사정권 시절의 정치 이야기가 드라마 시리즈로 제작되어 아주 인기를 끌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드라마는 여러모로 화제였고 그 중에서도 특히 실제 인물들을 쏙 빼닮은 배우들에 대한 이야기는 연일 화제였습니다. 헤어스타일부터 풍기는 이미지까지 마치 본인을 데려다 세워놓은 듯 아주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배우들의 눈빛이었습니다. 공감과 감정이입으로 다져진 배우의 눈빛은 깊고 따뜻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군인으로 살아온 실제 인물들의 눈빛은 냉정하고 차갑기만 했습니다. 요압은 오랜 세월을 전장에서 살아온 군인입니다. 아마 그의 눈빛도 차갑고 매서운 군인의 눈빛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요압의 눈에 압살롬은 제거해야 할 골칫거리였습니다. 닳고 닳은 베테랑 전사 요압에게 비뚤어진 왕자님 하나 처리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기회가 찾아왔고 요압은 지체 없이 압살롬에게 창을 찔러 넣었습니다. 군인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한 것입니다. 압살롬을 찌르던 요압의 눈에는 일말의 고민이나 후회 따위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이 누구의 아들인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를 부디 살려주기를 부탁했던 왕의 겸손한 부탁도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요압의 그 차가운 눈빛을 뒤로하고 우리는 오늘 또 다른, 다른 이의 눈빛에 주목하게 됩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요압이 군인의 차가운 눈빛을 가졌다면 오늘 다윗은 깊이 있는 배우의 눈빛과 더 닮아 있습니다. 물론 그도 한때는 따뜻함을 잃고 차가운 눈빛을 가진 사람일 때가 있었습니다. 특히 암논을 죽인 압살롬이 찾아왔을 때 그의 눈빛은 너무도 차가웠습니다. 용서 같지 않은 용서로 오히려 압살롬의 마음에 큰 생채기를 냈으니 말입니다. 그런 다윗의 눈빛은 이제 따뜻하고 깊은 눈으로 변하였습니다. 압살롬의 반역 덕분에 이리저리 쫓겨다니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겨난 다윗은 광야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진정으로 용서하지 못했고 사랑하지 못했던 아들 압살롬을 향해 부드러운 마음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윗 인생의 가장 고통스러웠을 그 배반의 고통 중에 오히려 다윗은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한 군사들에게 어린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돌려 말했지만 그는 그를 살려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아들이면서 동시에 역모를 꾸민 반역자 압살롬에게 다윗은 자비와 긍휼을 베풀었습니다. 다윗이 보여준 이 자비와 긍휼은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하시던 그 예수님의 자비와 긍휼을 닮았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고 아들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고 울부짖는 다윗의 모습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의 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무엇이 다윗을 이토록 하나님의 마음과 닮아지도록 도왔을까요? 무엇이 다윗의 눈빛을 따뜻하고 깊이 있게 다시 변화시켰을까요? 그것은 바로 고난입니다. 고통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압살롬으로 인해 왕좌에서 잠시 내려오게 되었을 때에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와 설교를 통하여 자신의 현재 모습이 어떠한지를 깨달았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았습니다. 또 다윗은 아히도벨의 배신을 통해 자신이 진짜 의지해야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기도의 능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과 경멸을 통해 생애 최악의 버려짐을 경험했고 그것은 오히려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긍휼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했습니다. 아, 그러나 그렇게 무장한 다윗 앞에는 더 크고 절망스러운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압살롬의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잃어버렸던 용서와 사랑을 마침내 온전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압살롬의 죽음 앞에서야 다윗은 비로소 그동안 억눌렀던 압살롬을 향한 사랑을 폭발시킵니다. 아, 수년간 쌓였던 감정과 자신이 저지른 잘못들, 그리고 다시 광야에서 깨달은 그 모든 것들이 압살롬의 죽음으로 인해 폭발하며 다윗의 마음을 격동하고 있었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랑 이야기에는 사랑만 있지 않습니다. 미움과 배신, 고통도 동반되죠. 오늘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도 그랬습니다. 사랑과 미움, 의와 죄, 선과 악, 배반과 용서, 이 모든 것들이 실타래처럼 얽혀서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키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을 사랑했지만 미워했고, 용서할 수 없었지만 다시 용서했고, 또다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절정은 아이러니하게도 압살롬이 죽고 나서야 완성되었습니다.
다윗이 보여준 사랑과 회복은 정말로 놀랍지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는 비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가장 놀라운 사랑과 용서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완성시키시기 위해 필요했던 것도 바로 고난과 고통 그리고 죽음입니다. 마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고통, 배반과 용서, 선과 악, 의와 죄, 자비와 멸시, 이 모든 것이 실타래처럼 얽혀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 복잡한 인생에서 고난, 고통은 결코 우리를 비루하게만 만들지 않습니다. 그 고난과 고통이 없이는 배울 수 없는 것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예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셔야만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고난은 다윗의 눈빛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다윗의 파란만장한 인생은 다윗의 눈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빛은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차가운 군인의 눈빛인가요? 아니면 깊고 따뜻한 다윗의 눈빛인가요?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온 고난은 어쩌면 여러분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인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끝은 우리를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절망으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긴 울음 끝에 우리는 어쩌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열매를 맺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고난의 긴 터널을 통과하고 난 뒤에야 거울 속에 내가 더 깊고 따뜻한 눈빛을 가지게 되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어떠한 아픔과 괴로움으로 마음 아파하고 계신가요? 그 고난의 끝에는 더 예수님을 닮은 내가 있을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예수 닮게 만듭니다.